만들어내는데요. 대단해요, 이 선수.
오늘 일 타수 일 안타.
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.
타자가 볼에 스윙합니다. 헛스윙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중견수 잡을 수 없습니다. 안타입니다.
스윙이 시원하네요, 이 선수.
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. 볼입니다. 멈춰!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오늘 투수가 경기 끝났습니다.
하하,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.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.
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언제나 숨가쁜.